오늘 본문 내용을 그 제가 정하고요. 이게 보면 아시겠죠? 보면 아, 내 부모를 잘 공경하라는 이야기 같구나, 뭐 이렇게 이제 감은 오시지 않습니까? 제가 이 본문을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정했는데요. 도대체 어떻게 전해야 될지 사실 고민이 됐었어요. 근데 어제 이제 모 찬양대하고 같이 야외를 갔다 왔는데 <clears throat> 차마 거기까지는 못하겠고, 그래서 중간에 낙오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걸 좀 준비를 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모 찬양대에 죄송한 마음이 드는데, 어쨌든 어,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어, 돌아보면서 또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의 시작은 이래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른 사람들도 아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안 씻고 떡을 먹었습니다. 네, 세상에 이런 일이 이렇게, 응? 손을 안 씻고 어떻게 떡을 먹어요? 애들도 아니고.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아이들이 또는 손주들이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뭘 던지지는 않겠지만 어쨌든 목소리로 뭘 던지겠죠? 뭐 이놈아 이러면서 하든지, 아니면 차근하게 이름을 부르면서 그걸 먹, 먹느냐고 이렇게 혼을 낼 겁니다. 그러면 애들은 대부분 어떻게 해요? 말 잘 듣죠? 그래서 가서 손 씻고 와서 먹든지. 예, 웬만해서는 요즘은 다 손을 씻고 먹잖아요. 그래서 어, 급한 마음에 실수로 어, 엄마가 차려놓은 또는 뭐 이렇게 테이블이나 또 식탁 위에 올려놓는 것을 먹다가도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곧장 가서 얼른 손을 씻고 와서 먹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거 사실 이야기거리도 아닌 이야기예요. 손을 씻고 먹으면 되는 거고, 왜 손을 안 씻고 먹을 것을 먹어요? 그러니까 사실 시작은 이런데 되게 말도 안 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땅에 떨어진 것도 먹었습니다. 아까워서. <laughs> 여러분들 저를 되게 미개인처럼 쳐다보는데 여러분들도 다 그러셨잖아요. 네. 안 그러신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만, 모르긴 몰라도 대부분 그랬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지금은 다 좋은 옷에 이렇게 고상한 척 앉아 있어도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는 다 떨어진 사탕 이런 거 다시 이렇게 먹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런 이야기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땅에 떨어진 것을 삼 초 안에 먹으면 <laughs> 괜찮다. 안 들어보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 검색을 <laughs> 해봤어요. <clears throat> 그랬더니 아, 삼 초 안에 먹으면 된다는 이야기도 있고 오 초 안에 먹으면 <laughs> 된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저도 읽으면서 참 웃긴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려고 하니까 너무 웃기네요. 근데 <clears throat> 어, 이 이야기를 이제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어, 참 쓸데없는 과학자들죠. 과학자들이 연구를 한 거예요. <laughs> 이거를 가지고. 제일 처음 연구한 데가 뭐 이거 그 정의상 그래요. 거기에 나와 있는 어느 병원에 올려져 있는 글이기 때문에 아주 틀린 얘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디서 제일 처음 연구를 했냐면 나사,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연구를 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것처럼 쳐다보고 있는데 저도 그럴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한번 뭐 심심해서 했을 것 같은 생각도 듭니다. 여러 음식을 다양한 환경 조건에 바닥에 떨어뜨린 거예요. 시간을 두고 박테리아 양이 음식이 얼마만큼 확대되는지를 확인하는 거예요. 그 결과는 음식물이 바닥에 떨어지는 순간에 극소량의 박테리아가 오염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갈수록 기하급수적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바닥 재질에 따라서 삼 초나 오 초 안에 떨어진 것을 먹어도 큰 문제는 없다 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떨어뜨리는 음식물이 습기가 있거나 그 바닥에 좀 습기가 많은 그런 바닥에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나사 미국 항공우주국에서 이런 실험을 했으면 그리 따르면 되는데 또 실험을 했어요. 메트로폴리탄 대학에서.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은 가봤는데 대학은 어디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해봤나 봐요. 카펫과 합판, 타일 등 바닥 상태를 다르게 하고 토스트하고 파스타하고 캔디 등을 떨어뜨려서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삼 초, 오 초, 십 초 간격으로 검사를 했는데 박테리아 양이 금방 증가하지는 않았다. 그래서 삼 초 안에 감염되는 것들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괜찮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비슷하게 클렘슨 대학에서도 이걸 검사를 했대요. 네. 제가 쫓아다니면서 검사를 한 건 아니고 한 곳에서 이렇게 모아놔서 이렇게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세균 번식 정도를 알기 위해서 비슷하게 환경을 다르게 하고 똑같은 것만 떨어뜨려요. 식빵만. 근데 이 바닥에 대신 어떤 다른 게 있는데 뭐냐면 살모넬라균이라는 몸에 해로운 것을 이렇게 번식을 시켜놓고 떨어뜨렸는데 비슷하게 바로는 박테리아 균이 들어가지는 않지만 시간이 지나면 위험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과학 시간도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과학 설명을 하려 하는 것도 아닌데, 어? 뭔가 감이 오시는 건 있죠. 아, 바로 떨어뜨린 거는 괜찮구나, 이런 겁니다. 근데 이것을 어떤 과학자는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학문 이름도 있습니다. 분자 동력학이라고. 분자 동력학. 분자나 원자가 물리적 움직임을 보는 그런 학문인데, 이 접촉을 통해 가지고 두 물체 사이에 이 박테리아균이 음식물로 옮겨지는 것을 검사하는 학문, 뭐 이런 건가 봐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제가 두 손을 모아놨는데, 이 두 손을 모아놓은 것이 접촉면이 더 많을까요? 접촉하지 않은 면이 더 많을까요? 일반적으로. 뭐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접촉하는 면이 더 많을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 성경책 위에 뭐를 이렇게 핸드폰으로 올려놓으면 이 두 면이 접촉하는 면이 더 많다고 생각되는데, 실제로 완전한 접촉은 없답니다. 뭐 그렇대요. 예, 뭐 그것도 과학적으로 막 설명을 해요. 그다음 십 분 정도 제가 동영상을 영어로 된 거 자막을 이거 봤거든요. 근데 실제로 접촉된 면보다 안 접촉된 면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두 물체 사이에는 인력, 즉 끌어당기는, 우리가 만유인력이라고 표현하는 끌어당기는 힘도 있지만 척력, 밀어내는 힘도 같이 있어서 실제로 접촉면처럼 보이지만 접촉되지 않는 면이 훨씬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접촉시키기 위해서는 여기에 접착제를 바르는 거죠. 또는 습기 같은 것이 있으면 이 접촉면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접촉, 두 접촉 사이에 이 세균이 옮기는 확률, 옮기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습기가 많은 이런 음식물을 땅에 떨어뜨려서는, 특히 사탕 같은 거 이런 걸 절대로 먹으면 뭐 한다? 안 된다. 막 파스타 이런 거, 뭐 이 파스타 떨어진 걸 먹고 그러진 않겠지만. 그래서 제가 지금 삼 초 안에 먹으라는 얘기입니까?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까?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네. 왜냐하면 우리가 깨끗하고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이 바닥에 무엇이 문제냐면 우리의 몸에 해롭게 하는 세균이 있을 수 있다고 한다면 치명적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양이 아주 적더라도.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들을 혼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제가 다 설명드렸죠. 나사에서, 메트로폴리탄 대학에서 분자 동력학적으로 먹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설명하시면 애들이 먹을까요? 안 먹을까요? 네, 웬만해서는 안 먹을 겁니다. 네. 자, 그런데 이 전체 설명한 그 동영상 이십 분짜리 정도 되는 건데 그 뒤에 마지막에 설명이 이래요.
박테리아나 세균 또는 이와 같은 것들이 감염되어서 우리 몸에 해를 끼칠 수 있는데, 그런데 희한하게 우리 몸에는 그 세균들을 에, 세균들이 우리 몸을 감염하는 것을 방해하는 면역, 면역 체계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우리가 그 세균들의 어, 감염될 확률보다 거의 대부분 우리 몸이 그것을 잘 뭐 한다? 방어하게 돼 있다. 그러니까 이 장면까지 보니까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우리 몸을 잘 만들어 주셔서 웬만한 세균은 다 이길 수 있구나. 네. 그런데 어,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고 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어, 그렇게 인사를 한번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도 분명히 기억에 셀 수 없을 만큼 많이 떨어진 것을 먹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서 지금 여러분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옆에 계신 분들에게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 살려주셔서 이렇게 만났습니다. 인사를 한번 하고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얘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아주 상관이 있어요. 자, 이 바리새인과 이 서기관들이 도대체 왜 이와 같은 법을 만들었을까요? 그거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 그래서 이 법을 만들었을까요? 이런 법들이 위생상, 즉 레위기 십구 장의 여러 가지 이, 이 율법에 나와 있는 조항들이 꽤 위생적이고 또 사회학적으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조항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다 그와 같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이 율법과 율법학자들과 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은 이런 것들을 왜 만들어 놨을까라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의 부정함이 하나님의 거룩함에 나아가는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것을 더러운 손으로 먹으면 되느냐 안 되느냐, 뭐 말도 안 되는 것을 싸우고 안 먹으면 되지 왜 그것을 먹어놓고 이렇게 다툼을 하는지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 사람들한테 이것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뭐가 된다고요? 장애가 되고 방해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저기에서 밖에서 떨어진 거, 감염된 거, 거룩하지 않은 것을 먹었으면 뭐 하는 거예요? 예배당에 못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육백십삼 가지로 율법적으로 해야 되는 것과 하지 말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것을 하나라도 어기면 저 성문지, 성전문을 들고 본당에 들어올 수 있다고요? 없다고요? 못 들어오는 거예요.
지켜야 되겠습니까? 안 지켜야 되겠습니까? 지켜야 되는 거죠. 그거를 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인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누가 저렇게 거룩 깨끗하지 않은 손으로 뭘 먹으면 저 사람을 뭐 하는 거예요? 심판하고 판단해가지고 이렇게 성전 회당에 또는 하나님 만났는데 뭐 하는 거예요? 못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 그러니까 얼마나 눈에 불을 켜고 이 일을 했겠습니까? 이해되십니까? 당시 정황. 아니 무슨 말도 안, 전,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왜 예수님하고 싸우지 이런 생각이에요. 아니 떨어뜨린 것 또는 더러운 손으로 안 먹으면 되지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게 아니에요. 이 중요한 건 예배를 드릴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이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이해가 되죠? 정황은 대충 이해되시죠? 이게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엄청 중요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저 성전문을 들고 지금 문을 들어와서 아무도 검사를 안 해서 그렇지, 지난주 일주일 동안을 검사해가지고 만약에 씨씨티비로 검사를 해가지고 여러분 저 성문에 이 문에 교회에 못 들어오는 사람들이 아마 태반일 거예요. 이런 기준으로 계산하면. 자, 그런데 들어왔잖아요. 그러니까 아, 예수님 말하려고 하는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여기에서 외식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사야라는 사람의 이야기, 이사야, 이사야라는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어서 예수님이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이제 논쟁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 물론 논쟁의 요지는 그들이 깨끗하지 않은 것으로 먹었느냐 안, 안 먹었느냐가 요지는 아니에요. 정확히 보시면 뭐냐면 정결과 비정결, 의와 불의에 대해서 설명하는 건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외식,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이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 이사야의 표현을 들어가지고 무슨 말이냐면 이 외식이라는 단어는 연극 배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가 역할, 네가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모습으로 지금 가면을 쓰고 나타나서 이야기는 하고 있는데 너희 본질은 뭐다? 너다. 다른, 다르다는 거예요. 너의 안에는, 너의 내면은, 너의 본 모습은 전혀 거룩하지 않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외식이라는 표현은 뭐 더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간단해요. 지금 너의 겉모습과 너의 속은 전혀 다르다. 너는 겉으로는 바리새인과 서기관처럼 비판하고 비난하지만 실제로 너도 그 비판과 그 하나님의 뜻 앞에서 전혀 거룩하지 않다라는 표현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기준으로도 전혀 거룩하지 않는데, 그럼 예수님의 기준으로 보면 어떨까요? 지난주 화요일까지 산상수훈을 저녁에 이렇게 쭉 공부했었는데, 하나 예를 든다면 이렇습니다. 살인하지 말라. 여기서 살인하고도 안 걸려서 여기 계시는 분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뭐 법적으로도 안 걸렸으니까 여러분이 뭐 이렇게 어, 근데 일단은 살인은 안 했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예수님의 살인 기준으로 보면 어떨까요? 마태복음 육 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형제에게 라가 또는 바보라고 말하거나 미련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면 어떻게 돼요? 다 살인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손들라고는 안 하겠지만 여러분 살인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아, 했어요라고 누가 그렇게 크게 당당하게 얘기해. 잡혀가면 어떻게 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준들로 또는 세상의 어떤 사회법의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다 죄가 안 걸렸거나 죄를 안 지어서 지금 여기 자유롭게 예배드리고 있지만, 예수님의 기준으로 보면 여러분들 중에 꽤 많은 사람들은 아니죠. 꽤 많은이 아니라 전부 다, 다 살인도 하고 죄를 지었습니다. 거룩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나아갈 수 없는 겁니다. 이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극단적인 표현들, 극단적인 말로 심지어 간음하지 말라라고 해서 걸리지 않았을지 혹 모르겠지만 마음으로 음욕을 품은 사람도 간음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눈을 뽑아버리거나 손을 잘라서 불구가 되더라도 그 죄를 짓지 않아야 된다라고 예수님 얘기하셔요. 이 땅에 간음 안 하려고 눈 뽑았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또는 뭐 손 이렇게 자르신 분 보셨어요? 없죠. 물론 그렇다 그러면 이 간음을 한 명도 안 했겠습니까? 마음으로라도. 아마 이와 같은 기준으로 봤을 때 아무도 거룩하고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거죠. 이사야의 표현을 들으면 이 백성이 하나님을 공경해요. 하나님을 공경하는데 뭘로만 공경한다고요? 입술로만, 말로만. 근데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다라는 이, 이 어떻게 보면 이 심판을 선포합니다. 결국 되게 간단한 것으로부터 시작됐지만 오늘 이 이야기는 이들의 외적인 경건 그리고 거짓된 위선에 대해서 예수님은 심판하고 판단하고 또 그들에 대해서 명확하게 그들의 죄를 더 이야기합니다.
결국 이와 같은 외적인 경건은 거짓이 되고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서 나중에 이사야 때 넘어서 에스겔, 예레미야, 우리가 우리가 뭐 새벽 예배 때 보는 것처럼 예레미야, 에스겔 때는 심지어 성전 안에서도 우상을 숭배하고 성전 안에서도 우상을 그림 그리고 성전 안에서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죠. 자, 오늘 예수님이 얘기하고자 하시는 이 부분에 있어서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킨다라고 하는 극명한 표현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을 한번 점검하고 오늘 신앙생활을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시작. 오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이런 식으로 정해봤습니다. 자, 오늘 이 모세는 이렇게 했다고 이야기를 해요. 마태복음에는 여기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르신 것을 모세가 이야기했다라고 오늘 마가복음은 이야기합니다. 뭐 하나님이 얘기하신 거나 모세가 얘기한 거나 같은 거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얘기하게 했으니까. 모세, 왜냐하면 이들이 모세의 제자, 모세를 잘 따랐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모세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아버지나 엄마를 심지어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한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너희는 뭐예요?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해서 부모에게 다 하지 못하는, 부모님에게 해야 되는 것을 다 하지 못하는 것을 아무 문제도 되지 않은 것처럼 당연시하게 되는 것, 즉 부모님에게 할 것이냐 하나님에게 할 것이냐라고 하는 이 선택의 문제를 두고 누군가에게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즉 하나님께 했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어가지고 사실 이 본문을 택했어요. 근데 지금 어버이 주일과 관련되어 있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야기까지 들어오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이 본문을 선택하고 사실 좀 후회를 했습니다. 근데 네 부모를 공경하라는 얘기를 제가 다 하지 않아도 오늘 우리가 오전 예배를 통해서 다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 아셨죠? 아셨잖아요. 네. 혹시 네, 여기까지만. 다 아셨으니까 그 부분은 제가 자세히 얘기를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뭐만큼요? 하나님께 드림이 되는 것과. 그러면 이 실제로 이 본문, 이 전통이 만들어진 때에는 하나님께 드림이 되고 부모님께 드림이 될, 드림이, 드릴 수 있을까요? 없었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하나님께 드리고 나서, 아니 어렸을 때는 여러분들이 부모가 아니었으니까 잘 모르겠네요.
우리 집이 하나님께 무언가 예물을 바치면 가족들과 같이 나눌 만큼 먹을 게 있거나 통장에 돈이 있었을까요? 물론 그런 집들도 있겠지만 대부분 하나님께 드림이 되면 가족에게 나눌 게 없고 가족에게 드리, 나누다 보면 하나님께 드리, 드릴 것이 없는 시대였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농담 삼아 아까 아침, 아까 시작할 때 떨어뜨린 것을 아까워서 먹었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여러분들도 다 그러셨을 것 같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그만큼 먹을 것이 흔하지 않고 내가 궁핍해서 하나님께 겨우 드리는데 부모님께 드릴 것이 없는 삶을 아마 살지 않았을까라는 거예요. 이 전통이 만들어지는 것은. 그러면 만약에 그랬다고 한다면 그 부모는 뭐라 그랬겠습니까? 그래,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누가 먼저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 다 하면서 부모님께 다 하고자 하는 마음, 또는 부모님께 다 하면서 못다한 것을 하나님께 하는 그런 마음이 함께 묶여져 있는 말인 거예요. 누구에게는 하고 누구에게는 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러면 불과 한 세대 전 또는 두 세대 전만 해도 그랬었다고 하면 예수님 시대에, 그리고 예수님보다 더 전 세대에는 누가 먹을 것이 남아서 부모님께도 드리고 하나님께도 드릴 수 있었겠어요? 그러니까 이 전통이 만들어지는 건 아마 이 둘이 너무나 갈등되는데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데 라고 하는 그런 어떤 사이에서 장로님들이 장로들의 이런 전통을 통해 가지고 그런 법을 만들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게 이 부분에도 아마 치열한 다툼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그와 같은 전통 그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은 해놓고 부모 섬기는 것을 함부로 하거나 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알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다른 말로 말하면 너희들이 지키고자 하는 그 전통이 하나님을 어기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지만 전통, 그 당시 유대인들, 그 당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정해놓은 이 전통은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정해놓은 건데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까지 이 전통을 지키려고 한다면 이 전통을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심지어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이 성경 본문의 마지막 부분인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삼 절 보면 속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합니다. 즉 너희들이 지키고자 하는 그 율법을 또는 어떤 여러 가지 조항들을 지켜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라 이미 너희 마음속에 그와 같은 죄들로 더러움으로 가득 차 있는데 왜 의로운 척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방인들, 그리고 이 사람들로부터 경건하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죄인들이라고 평가받았던, 무시당했던 사람들, 이방인들이나 병약한 자들, 또는 심지어 간음한 여인들을 비롯한 죄인들, 또는 세리들, 이와 같은 사람들이 아마 예배 자리에 못 나갔을 거예요. 회당에 못 들어갔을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들의 손을 잡아줘요. 같이 뭐예요? 같이 먹습니다. 같은 집에 거해요. 실제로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그들과 접촉하게 되면 나도 더러워집니다. 나도 깨끗하지 않아요. 나도 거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돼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갑니다. 그래서 죄인들을 또는 병자들을 만져줘요. 접촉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접촉. 이게 실제로 접촉하는 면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뭐요? 품어 안아버립니다. 그래서 그들의 총체적인 더러움, 총체적인 죄악, 죄악됨, 총체적인 부정함을 품어 안아서 깨끗하게 만들어줘 버립니다. 이게 접촉이에요. 이게 터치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거룩함이에요. 거짓된 것을, 잘못된 것을 만졌다고 해서 내가 거, 거룩해지거나 거룩해지지 않거나 그것들을 만지지 않고 그것들을 피하기 때문에 내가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총체적으로 품어 안으면서 내 죄악됨과 연약함들이 얼마나 죄인, 죄인지에 대해서 깨닫는 것이 진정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방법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이유이고, 또 주님 앞에 우리가 두 손을 높이 올려드려야 되는 삶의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거룩하기 위한 법들을 다 지켜서 거룩해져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고, 이 오후도 우리가 주일날 아침에도 봉사하며 섬길 수 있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존재적 이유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안 해서 우리가 지난 한 주 아무 죄를 짓지 않아서 주님 앞에 거룩해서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와 같은 연약함에도 심지어 무언가를 해서가 아니라 내 내면에 차고 넘치는 죄악됨과 거짓됨과 음란함과 타락함으로 하나님 앞에 감히 나올 수 없는 나를 주님이 품어 안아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우리가 주님 이 자리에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이와 같은 은혜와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언가 하지 않아서 내가 부정, 내가 깨끗하지 않은 손으로 음식을 먹지 않아서 거룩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이 정하는 몇 가지 규칙들, 법칙들을 어기지 않아서 거룩한 게 아니라 내가 주님의 손을 잡아서 내 죄악됨과 연약함에 더러운 손을 주님의 손이 나를 어루만져 주어서 내가 깨끗하고 정결해지고 하나님 나라를 꿈꿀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임을 우리가 나아갈 수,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은혜의 자리에서 삶을 살다 보면 그 은혜가 너무 커서 내 안에 이 죄악들이 뭐 하는 거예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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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지는 거예요. 면역체계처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면역체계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우리의 육체의 모든 더러운 박테리아와 세균들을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 은혜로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거고, 또 이 성전문을 열고 나가서 세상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우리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것이고, 우리가 외식해서 겉으로 경건한 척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심령 깊은 곳에서 내 죄악을 품어 안으시는 주님을 만나고 그 주님의 손을 또 증거하고 나눌 때 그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삶 속에 오늘 한 주, 오늘도 또 오늘 한 주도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